안녕하세요. 이슈의레시피입니다. 오늘은 제가 한국관광공사 서울센터 앞에 나와 있습니다. 지난번에 소개해드렸던 동원 비욘드미트 cooking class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버거를 먼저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네, 우리가 보통 이 그 햄버거라고 해가지고 고기를 다져서 만드는 이 버거를 패스트푸드점에서 이제 접하다 보니까 아이들만 해도 이 교육 자체를 받기를 햄버거는 어떤 음식이다 하면 대부분 부정적인 인식들을 갖고 있죠. 근데 저는 사실 햄버거가 나쁜 음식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게 고기가 됐든 우리 이렇게 야채로 만든 이런 대체육이 됐든 여러 가지 재료를 다 넣어서 빵에, 탄수화물이죠. 빵에 야채도 듬뿍 넣고요. 여러 가지가 다 결합된 우리 형태로 보면은 사실 비빔밥과 같은 형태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패스트푸드에서 애들이 먹고 그게 정크푸드라고 하는 거는 아무래도 나쁜 고기들을 막 이제 남은 잡고기들을 다 섞어가지고 그걸로 패티를 만들다 보니 이제 정크푸드다 이렇게 하는데, 오늘 만드는 이 비욘드 미트의 버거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이 햄버거에다가 꼭 여러 가지 야채를 넣어서 만드는 이 음식은 정말 종합 영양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여기에 들어가는 재료로는요, 비욘드 버거 저는 두 개 만들 거라서 두 개 준비할 거고요. 그다음에 가지하고 치즈하고 뭐 토마토하고 양상추 뭐 이런 것들이 준비가 됐는데요. 이것도 뭐 이제 집에 있는 우리 집 프라이팬 상태가 어떤지 잘 모르겠다, 너무 오랜만에 요리를 해서 그러시면 기름을 조금 둘러주시는데 많이 두르지 마시고요. 오일 자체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많이 두르지 마시고 조금만 둘러주시고 사용하시거나, 아니 프라이팬 상태가 뭐 아주 양호해요. 그럼 굳이 두르지 마세요. 이미 다 둘러져 있으니까. 그거는 저는 이제 남의 집 살림이라 프라이팬 상태가 어떤지 모르니까 조금만 두르세요. 많이 두르지 마시고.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부어주시면 돼요. 뭐 해외 기사 같은 거 검색하니까 이 비욘드 미트가 이미 해외에서, 해외 시장에서는 굉장히 각광을 받고 있는, 그러니까 우리가 공원 덕에 또 이거를 우리나라에서 먹게 됐잖아요. 그래서 보면은 이제 뭐 제가 보니까 누구도 이걸 좋아하고 누구도 이걸 좋아하고 굉장히 세계 유명인들 많이 거론되는데 이름을 다 못 외웠어요. 너무 어려워가지고. 요즘은 뭐 저랑 연배가 비슷하신 분들 좀 계실 것 같은데 내 이름도 가물가물한 네, 때가 됐잖아요. 그럼 보면 또 기억력이 더 없어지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디카프리오가 특히 여기에 예, 아주 큰 관심을 갖고, 우리가 이제 이 요즘에 이제 비건 이렇게 채소를 가지고 이렇게 대체육을 만들어서 먹는다 이런 의미는 단순하게 내 건강을 위해서, 뭐 이 식감을 위해서 이런 것보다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죠. 아마 여러분들도 이걸 선택하실 때는 그런 여러 가지 의미가 있이 선택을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저희가 뭐 꼭 고기를 안 먹고 이걸 꼭 먹어라 뭐 이런 것보다는 고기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건 이거 자체에 새로운 하나의 트렌드가 되고 또 새로운 식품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내가 너무 육식을 많이 했어요. 네, 그러면 그걸 조금 줄이고 또 그걸로 대체할 수 있는 그런 게 좀 있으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아마 선택을 하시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자, 굽는 방법은 비슷합니다. 일반 여러분들 지금까지 고기. 우리가 새로운 게 나오면은 되게 두려움이 있잖아요. 네, 여러분들 아마 두려움이 좀 없으신 분들이라 이런 일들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두려운 분들이, 두려움이 있는 분들은 사실 이거 먹어보라고 해도 먹지도 않더라고요. 근데 일단 먹어봐. 먹어봐야지 뭐 이게 맛있는지 맛없는지 얘기할 거 아니야 이렇게 하는데, 그래서 적어도 이제 여러분들 이런 활동을 하시면서 두려움이 없으시기 때문에 이런 활동을 열심히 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새로 나온 거면은 무조건 이걸 어떻게 굽는지부터를 가르쳐드려야 되더라고요. 그냥 똑같아요. 뭐 지금까지 요리한 방법이랑. 그래서 구워가지고 뭐 제대로 잘 안 구워진다 그러면 다음에 또 잘하면 되잖아요. 그래서 오늘 굽다가도 뭐 조금 색깔이 많이 났다. 다음에 조금 색깔 덜 내시면 되겠죠. 요즘 제가 이제 요리를 한 지, 저희 전공을 하고 요리한 지 지금 좀 이십 년이 좀 넘었는데, 보통 뒤집개 좀 찾아보세요. 보통 이제 요리하는 게 어렵다라고 하는 게 이 두려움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요리하는 게 되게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요리는 자꾸 자꾸 해봐가지고 해보면은 또 익숙해지면 쉬운 게 요리예요. 다른 것도 다 똑같잖아요. 뭐 운동도 그렇고 뭐 다 그런데 무조건 이제 하면서 이건 내가 안 해본 거라 어렵겠다라고 생각하시면 좀 어려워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셔가지고 일단 앞뒤로 색깔을 좀 냈어요. 잘라야 될 걸 좀 잘라놓고요. 그 다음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가지를 아직 철이 아닌데 우리 씹히는 질감이 좋아서 저는 버거할 때 이 가지를 좀 많이 넣는 편이에요. 오늘 여러분들한테 가지를 조금 작은 토막을 하나 드렸는데 이렇게 토막을 드리면은요, 이걸 그냥 뭐 그대로 길게 썰어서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먹기 좋게 하시려고 그러면 채를 그냥 써시는 게 좋겠죠. 오늘 채를 좀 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채를 썰어서 준비를 했고요. 그래서 이걸 살짝 볶아서 같이 넣어보도록 할게요. 살짝 볶아서 같이 넣어볼 거니까 조금 썰어서 준비해 주시고요. 우리가 가지는 오늘 이제 비욘드 미트하고 잘 어울리게, 비욘드 버거하고 잘 어울리게 제가 여러 가지 색깔 색깔의 그 야채들을 다 준비했는데, 가지는 뭐 보라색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보셔야 합니다. 그래서 블루베리만 다 좋아하시는데요. 블루베리만큼 많이 들어있는 것도 가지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뭐 블루베리만 드시지 마시고 가지도 이제 철이 되면 같이 드셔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다음 토마토도 버거에는 또 토마토가 들어가야 되니까 토마토도 이렇게 좀 슬라이스 하도록 하는데, 칼이 굉장히 잘 들면 토마토를 그냥 이렇게 썰으셔도 돼요. 제 칼 아까 시작하기 전에 제가 한번 슬슬 가 꺼내볼게요. 좀 잘 들어요 지금. 이렇게 썰어도 되는데 칼이 좀 안 든다 그러면 이렇게 써는 순간 토마토가 어떻게 돼요? 으깨지잖아요. 그래서 집에 이제 빵칼 같은 거 있으면 토마토 자르실 때 빵칼 활용하세요. 굉장히 잘 잘라요. 좀 안 들어도. 근데 그렇지 않고 뭐 지금 당장 빵칼이 없다 그러실 때는 콕 찌르세요. 끝을 콕 찌른 다음에 금을 그어놓고 여기를 슬슬슬슬 잘라주시면 좀 자르기가 쉽죠. 특히나 오늘은 굉장히 토마토가 이렇게 물러지지 않는 샌드위치용 토마토가 있어요. 여러분들 사러 가시면 뭐 요즘에 대저 토마토도 있고 무슨 토마토도 있고 이러는데 샌드위치용으로 물러지지 않는 토마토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토마토를 제가 사와서 썼는데 문제가 없겠지만 집에 이렇게 놔두게 되면 또 후숙도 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제 물러지면 여기다가 지금처럼 썰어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켜주세요. 자, 그리고 오늘 빵도 준비해놨어요. 메인 재료가 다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부재료만 설명 빨리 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빵 준비해놓은 거 커팅 오늘 할게요. 끝까지 커팅이 다 안 돼 있으니까. 근데 버거는 딱 우리가 이렇게 엉덩이 모양처럼 생긴 이 햄버거 빵을 보통 쓰는 게 일례지만 여러분 좋아하시는 빵 어느 거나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많이 뭐 오늘 여기 뭐 집에 식빵이 있다, 식빵에도 대체하시거나 이러시면 좋은데, 우리가 버거를 이 빵을 주로 쓰는 이유 중에는 하나는 이 버거가 올라가는 이 위에 그 패티 자체가 무게감이 있기 때문에 이게 너무 얇아버리면 이게 처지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빵을 만약에 내가 커팅을 할 거다 그러실 때도 사실 이렇게 위에가 크게 자르지 마시고 아래를 조금 더 크게 자르시는 게 좋아요. 이미 이제 회사에서 이거를 잘라가지고 나왔으니까 그건 어쩔 수가 없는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잘라서 이거를 쓰신다 그러시면 아래를 조금 더 도톰하게 썬다 생각하시면 돼요. 집에 뭐 우리 아이들 어려가지고 이거 하나는 다 못 먹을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작게 해서 모닝빵 사용하신다 하셔도 되고, 이거 잘라야 되잖아요. 그럼 아래를 조금 더 도톰하게 잘라주시는 게 좋겠죠. 그래서 이렇게 준비가 되면 제가 여기다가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패티를. 아, 좀 줄여주세요. 이제 여기 옆에서 익혀주는 동안 제가 여기 들어가는 스테이크 소스하고 양파하고 버터를 좀 가지고 소스를 좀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집에서는 좀 번거롭고 그러시면은 그냥 뭐 발라먹고 그냥 마무리 하셔도 돼요. 이 패티가 오늘 조금 살짝 도톰하기도 하고, 그리고 조금 양념이 들어가야 또 한국 사람들은 이 맛에 조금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 익숙할 것 같아서 양념에다 조금 소스를 버무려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오늘 스테이크 소스 대신 저 돈가스 소스 갖고 왔어요. 집에 스테이크 소스를 레시피를 쓰긴 썼는데 집에 뭐가 더 흔할까 생각해봤더니 스테이크 소스보다는 돈가스 소스가 더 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집에서는 이거를 활용하시는데 뭐 이게 없으시면 간장 베이스로 뭐 조금 응용을 하신다든지, 우리 집 가족들은 뭐 매콤한 거 좋아한다 그러면 고추장 베이스로 만드신다든지 이렇게 해서 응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꼭 뭐 레시피대로 스테이크 소스를 기본으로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집에 돈가스 소스가 흔할 것 그래서 저는 오늘 돈가스 소스 좀 준비했고요. 그럼 다진 양파 좀 준비할게요. 오늘 양파 하나 드렸는데 양파 좀 커서 양쪽으로 그냥 다 나눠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만 잘라서 다져서 쓰시고요. 나머지는 다른 요리에 하나 더 쓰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나중에 또 하다 보면 어때요? 한쪽에서 다 써요. 그럼 여기 양파 또 있어요. <laughs> 다져서 쓰시면 돼요. 네. 그리고 또 뭐 없어요. 안 넣으시면 돼요. 네. 그러시면 되지. 꼭 여기 양파가 들어갈 이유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좀 편안하시게 쓰시면 되는데 이렇게 하면 딱 인식이 돼가지고 꼭 알아서 잘 쓰시더라고요. 양파를 좀 다져서 준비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양파를 다져서 쓰시는 이유가 그런 역할들을 잘 해주기 때문이거든요. 오늘 여기 이 오일이 있으면 막 내가 잘못해갖고 태웠다 그러시면 한번 닦아내시는데 태우지 않았어요. 그럼 그냥 이 오일 쓰시면 돼요. 그럼 저 버터를 굳이 안 쓰셔도 돼요. 저도 오일이 없으면 오늘 버터를 쓰려고 할 때 오일이 있으니까 이건 그냥 버터를 쓰지 않고 그냥 양파를 볶으셔도 돼요. 그래서 이 식물성 기름, 우리가 지방이라고 하는 식물성 기름과 예, 동물성 기름의 차이는 그 차이예요. 그래서 예, 몸에 축적이 되는지 안 되는지 이런 차이거든요. 그래서 먼저 양파를 좀 이렇게 볶으시다가요. 안 볶으셔도 돼요. 예, 근데 이렇게 굳이 기름에 볶는 이유 중에 하나는요. 야채가 이렇게 기름에 볶아지면서 빨리 익기도 하지만 야채가 갖고 있는 맛들이 기름하고 만나면서 살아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카레 같은 거 끓이실 때도 별 차이 아닌 것 같은데 기름에 막 달달달달 볶아서 카레 끓이면 더 풍미가 있는 것 같고 맛있는 것 같은데 그냥 물을 다 넣고 끓이면은 좀 풍미가 좀 덜하잖아요. 그게 그런 이유입니다. 그리고 또 이제 이렇게 볶는 사이에 또 풍미도 살아나고 야채들도 여러 가지가 들어가면 개성이 다 다르거든요. 그래서 불에서 볶아주는 거니까 이렇게 말씀드려요. 되는데 살짝 좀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질문이 뭐였냐면 이제 공기청정기 때문에 요리를 안 한다. 저희 공기청정기가 아니라 미세먼지 때문에 요리를 안 한다가 결론이었어요. 너무 안 어울리죠. 미세먼지 때문에 기승전결에 기하고 결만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이유가 뭐냐면 공기청정기가 저기 미세먼지가 너무 심하니까 일단 문을 안 열어요. 문을 안 여니까 집에서 요리를 하면 안 돼요. 냄새가 나니까. 네, 그래서 공기청정기를 켜야 된대요. 그래서 결론이 이런다는데 저는 이제 요리를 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다 요리를 이렇게 중심으로 생각을 하게 되는데 여러분들도 제가 뭐가 제일 잘 팔릴까요? 그러니까 에어프라이기요. 이렇게 얘기하는 것처럼 예, 미세먼지를 조금 마시는 게 나을까? 아니면은 요리를 이상한 걸 먹는 게 나을까? 예, 이거를 생각해봤어요. 근데 저는 결론은 미세먼지 조금 먹는 게 네, 미세먼지를 좀 먹는 게 낫지. 막 음식을 막 이상한 거 먹으면서 미세먼지 안 마시려고 문도 안 열고 요리도 안 하고 이러면 저는 안 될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이거 꺼놓으세요. 그래서 놔주세요. 놔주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집에서 그 이제 이런 고민들 비슷하게 하시겠지만 그래도 좀 나중에 다른 요리 양파 볶아서 제가 세팅할 건데 거기서 남으시면 버거에도 좀 올려주시고 이렇게 쓰면 될 것 같아요. 기름 조금만 둘러주시고요. 자, 제가 이거를 먼저 했으면 후라이팬 하나만 썼으면 될 텐데 못했네요. 그리고 아까 오일에다가 좀 기름 더 올리고 만들 것 같은데 네, 잊어버리고 볶아주세요. 볶아서 마지막에 소금간 하시는데, 우리 야채 볶으실 때 무조건 뭐 이제 절여서 볶아야 되는 것도 있지만 야채를 잘 볶는 방법 중에 하나는 충분히 볶은 다음에 마지막에 간하시는 거 다 아시죠? 근데 대부분이 이제 야채 볶을 때 맛없게 볶는 제일 첫 번째 방법은 넣고 소금 넣고 그렇게 만들어야 되잖아요. 이렇게 빼시고, 그 다음에 오늘 치즈를 드렸으니까 치즈를 여러분들이 햄버거 두 개 만드는데 치즈를 두 장을 드렸는데 다를 거예요. 오늘 소화나무 동원 제품 사왔거든요. 요거 이쪽을 두시고 말게는 치즈를 완전히 커팅해가지고 껍질 다 벗기고 커팅하지 마시고 껍질 있는 채 하시고, 그 다음에 패티를 올려주세요. 뭐 위에 올리셔도 돼요. 위에 올리셔도 되고 아래 올리셔도 되는데 향 좀 잡아주세요. 소스 버리지 마시고 이쪽 소스 버리지 마시고 위에다 좀 올려주세요. 네. 어머, 선생님 그거 어떻게 먹어요? 그런 질문들 하세요. 먹는 것까지는 모르겠고 <laughs> 일단 잘 만드시면 이제 드시는 분이 알아서. 네. 토마토가 지금 예쁘게 하려고 균형을 안 봐요. 그 가장자리부터 예쁘니까 조금. 그리고 아까 가지 볶은 거를 뭐 순서는 저처럼 안 하셔도 돼요. 여러분들이 조합했을 때 제일 예쁘게 하고 먹기 편하게 뭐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가지도 볶아진 거 있으면, 오늘은 제가 가지만 했지만 이미 우리가 이 비욘드미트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들어가 있는 재료들을 좀 같이 곁들여 본다라는 의미로 이런 것들도 있고 제가 준비를 했는데 집에서 하실 때는 이제 버섯 같은 것도 이렇게 썰어서 똑같이 야채니까 이렇게 많이 사용을 해주세요. 여러분들 양상추를 넣기는 넣지만 이제 보시는 대로 양상추가 완벽하게 사용되지 않잖아요. 착한 게 있었어요. 훨씬 그리고 치즈는 넣고 살짝 매니저님 혹시 좀 꼬치 꼬치시게 해가지고 한 거를 나머지는 다 채 썰어주세요. 남기지 마시고 다 채 썰어주세요. 양파도 썰으실 때 이렇게 약간 나선형으로 돌려가면서 썰어주시면 양파가 일정하게 되니까 양파를 나머지는 다 썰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썰어주시고 처음 써보니까 기름 조금만 두고요. 비욘드 미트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여기에도 고기 단백질이랑 좀 틀, 단백질은 단백질이지만 이 응집력이 틀린 단백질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걸 뒤집을 때 너무 자주 뒤집지 마세요. 그냥 우리가 습관적으로 뭐 이렇게 하다 보면 자꾸 자꾸 뒤집게 되는데 그럼 부스러져요. 그러니까 처음에 그 겉면이 익을 때까지는 조금 기다리셨다가 그 다음에 뒤집어 주시면 돼요. 우리가 보통 이제 그 셰프들이 요리할 때는 이렇게 뭐 찢어도 되는데 오늘 이렇게 좀 깍두기처럼 썰어가지고 플레이팅 하려고 이렇게 해서 자르세요. 근데 이 버섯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렇게 자르는 방법 좋은 방법은 아니에요. 버섯은 어떻게 찢어져요? 결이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찢어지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찢는 게 결이 그렇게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그 결대로 찢어서 먹는 게 제대로 잘 먹는 맛인데 저는 결을 반대로 잘라버려요. 모양 때문에. 그래서 그런 것보다는 원래 이렇게 해서 좀 찢어서 이렇게 먹는 게 좋습니다. 준비했고요. 오늘 아스파라거스랑 껍질콩 대신에 아스파라거스가 제가 싱싱해서 아스파라거스를 사갖고 왔어요. 우리 뭐 간에 좋은 뭐 숙취해소로 아스파라긴산 뭐 이런 거 많이 먹는데 이 아스파라거스에 그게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 그래서 이름이 아스파라거스라고 한 거예요. 아스파라긴산이 많아서. 그리고 이거 잘 드시는 방법은 사실 섬유질이 있으면 섬유질을 데치기 전에 살짝 껍질을 벗겨내시는 게 좋아요. 끝에가 조금 그 굵은 아스파라거스를 좀 질길 수가 있거든요. 오늘 뭐 그렇게 막 질길 것 같지 않아서 그냥 여러분 같이 데쳐서 드렸어요. 오늘 브로콜리하고 야채는 살짝 데쳐서 쓰시는 게 좋은데 이미 데쳐서 드리니까 또 데치지 마시고 그냥 쓰시면 돼요. 아스파라거스는 너무 잘게 저 버섯처럼 하지 마세요. 그래도 얘가 아스파라거스라는 걸 좀 보여주는 게 좋잖아요. 큼직큼직하게 썰어서 이렇게 하시고요. 자, 브로콜리는 또 데쳐서 드렸으니까 브로콜리는 요즘에 뭐 대가 점점 점점 길어지고 있는 거 아시죠? 옛날에 처음 여러분들 아스파라거스 그 브로콜리 봤을 때는 아마 대가 한 요 정도? 좀 짧았을 거예요. 점점 점점 길어지는 이유가 뭘까요? 배를 먹어요. 아, 배를 먹어요. 저는 이제 유수계인하고 기름 많이 나고 그랬는데 배를 먹어요. 아스파라거스가 얘 요렇게 나잖아요. 그러면 이 땅의 기운을 얘가 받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아래쪽으로 갈수록 영양분이 많아요. 그래서 얘는 수술에 불과한 거예요. 여러분 예쁘긴 하지만 드실 때 배를 충분히 드시는 게 좋아요. 아, 선생님 배 먹으려고 그러면 어, 너무 억세요, 질겨요 하시는데 아주 단단한 거 좀 잘라내시고요. 버섯 먼저 먹고요. 야채 버섯 먼저 볶다가요. 그다음에 버섯이 어느 정도 기름을 조금 이렇게 흡수를 하고 나면, 그다음에 이런 야채들은 사실 생으로 먹어도 좋은데 살짝 볶아서 먹으면 소화 흡수가 훨씬 잘 돼요. 그리고 이제 제가 요즘에 그 요리하면서 인문학에 제가 관심이 많아가지고 이렇게 옛날에 엄마가 공부하라고 그럴 때 국사 시간에 그렇게 공부를 열심히 했으면 새로운 인문이 돼 있을 텐데 요즘에 그렇게 그 국사가 재밌고 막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티비에도 그런 내용 나오면 막 재밌게 듣고 이러는데, 우리가 이제 이 불이 원래 인간은 화식을 하지 않았잖아요. 생식을 했잖아요. 그냥 뭐 뜯어먹고 자기 채집 이렇게 살았는데 불을 이렇게 만들어낸 게 맛있는 음식 먹으려고 이렇게 만들어낸 거예요. 이 맛있는 음식이 화식이 되면서 훨씬 음식들이 맛있어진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볶아서 드시게 되면 우리가 싱싱한 샐러드도 그 나름의 맛이 있지만 이렇게 볶아서 먹는 뜨거운 샐러드도 또 다른 그런 맛이 있는 것 같아서 우리가 살짝 볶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브로콜리하고 아스파라거스는 그냥 나중에 살짝만 하시는 걸로 하고요. 이렇게 알록달록 여기에 좀 볶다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얘도 끝에 살짝 볶아지면 살짝 소금하고 후추. 제가 이제 이렇게 요리 강의를 하면서 선생님 저는 왜 이렇게 요리를 열심히 하는데 왜 못할까요? 열심히 안 했어요. <laughs> 그렇게 좀 볶을게요. 그리고 마지막에 파르사차로 한 번 더 볶을게요. 그리고 일 차 간을 좀 더 하세요. 한 번에 간을 다 하려고 하지 마시고 그래서 앞에 볶아진 야채들 간을 조금 먼저 하시고 그다음에 이 차로 볶아주시는 야채 간을 조금 더 하세요. 이런 것도 사실 요리를 조금 더 잘하기 위한 포인트인 것 같아요. 한꺼번에 간을 다 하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재료들이 볶아진 형태가 다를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볶아지면 이거를 네, 쏟아 놓으시고요. 그다음에 여기에 밥도 볶을게요. 자, 밥 기름 조금만 둘러주시고 볶음밥, 냉동, 냉동 볶음밥은 해동하지 마세요. 그냥 볶으시면 돼요. 원래 제가 준비를 해갖고 왔습니다. 그래서 요걸 놓고 두 손을 탄산수에 네, 이렇게 이제 이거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레몬은 생 레몬을 쭉 짜갖고 하셔도 되고요. 요즘 또 라임도 많더라고요. 그리고 라임처럼 생긴 우리 뭐가 있나요? 아, 지금 시즌은 아니지만 청귤. 네, 청귤이 한 시월 정도 되면 청귤이 나와요. 십일월, 시월 뭐 이 정도 되면 청귤이 나오거든요. 그때 되면 청귤로 한번 이런 거 만들어 보세요. 독특한 맛도 있고 청귤은 또 겉은 청색인데 속이 노라니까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하셔도 되는데 오늘은 저는 그냥 이렇게 그 레몬을 슬라이스 해가지고요. 이 레몬 슬라이스 할 때 진짜 칼 잘 드는 거 쓰세요. 별게 아닌 것 같지만 레몬 슬라이스가요, 생각보다 칼이 잘 들어야지 무디면 두껍게 썰어져 버려요. 근데 두꺼우면은 또 잘 청이 잘 안 돼요. 너무 두꺼워서 즙이 잘 안 빠져나오면서 칼 좀 잘 드는 걸로 슬라이스 얇게 하신 다음에, 원래 청이라는 게 이제 꿀이나 조청이나 이런 걸로 절였다고 그래서 청이라고 하는데, 요즘 저희가 꿀이나 조청이 또, 어, 집에서 흔하지 않고 또 일부러 사야 되고, 또 그 독특한 향이 있어서 레몬의 향을 조금 또 이렇게 좀 줄이는 그런 거라 대부분 설탕 많이 쓰시죠? 근데 여러분 설탕 안 쓰셔도 돼요. 집에 좋은 꿀이 있다 그러면 제일 좋은 방법이에요. 이렇게 절여두면 오래 절이지 마세요. 이걸 되게 오래 절이려고 막 요즘은 설탕을 백이십 퍼센트 넣더라고요. 그래요. 레몬이 일 킬로그램면 얘를 백이십 퍼센트 설탕 주세요. 그럼 해놓고 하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백이십 퍼센트 설탕을 넣으면 넣더라고요. 그렇게까지 넣지 마시고 그냥 좀 줄이세요. 그래야지 레몬을 많이 넣으시고 설탕을 좀 줄이시니까 저는 그냥 팔, 구십 퍼센트 정도 넣어요. 그 대신 오래 보관 못해요, 그거. 왜냐면은 수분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다 냉장고 세대씩 있으시잖아요. 네. 그, 그 냉장고에 뭐 넣어놓겠어요? 이런 거 넣어놓으시면 되지. 그래서 한 팔, 구십 퍼센트 정도? 네, 이렇게 넣으셔가지고 자주자주. 네. 그래도 궁금하세요. 선생님, 그러면 그거 도대체 얼마나 보관할 수 있어요? 이게 제일 중요해요. 네. 그래서 한 팔, 구십 퍼센트 넣으면은요, 일주일 이상 두지 마세요. 일주일 이상 가면은 이렇게 발효가 일어나요. 냉장 보관 잘해도, 왜냐면 냉장고를 계속 열기 때문에. 그래서 그 정도로 일주일에서 열흘? 네, 그 정도 딱 해서 그때그때 드시는 게 좋지 오래 하지 마세요. 그래서 일주일 정도까지밖에 안 두고 팔, 구십 퍼센트 정도의 설탕을 넣는다 하시면 그냥 재울지만 마시고요. 그냥 저는 넣고 막 이렇게 설탕을 이렇게 버물버물버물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넣어놨다가 그때그때 먹어요. 그래서 준비가 됐으니까 오늘 여기다 해서 만들어서 여러분들 드실 것까지 제가 보세요. 자, 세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집은 설탕 별로 안 좋아해요. 그래서 설탕 안 넣고 하는 경우도 없네요. 좀 덜 달게 드시면 돼요. 밍밍하게 레몬맛 많이 들어가게. 근데 그럴 때는 좀 레몬을 좀 많이 넣으시는 게 좋겠죠. 단맛도 없는데 신맛도 어중뛰게 들어가면은 굉장히 맛이 없으니까 이렇게 해서 넣고요. 좀 예쁘라고 생것도 좀 넣는 게 좋아요. 생것도 좀 넣어주시고.
민트는 없으면 넣지 마세요. 네. 있으니까 그냥 좀 넣는데 저는 좋아하고 이거는 진짜 좋죠. 그렇지만 있으면 좋아. 오늘은 저 애플민트는 향이 사실 거의 없어요. 모양은 애플민트가 제일 이쁘고, 그래서 저는 일부러 페퍼민트 사왔어요. 이걸 넣었으니까 여러분들이 집에서 응용하실 때는 뭐 너무 옛날에는 개울가에서 고기하던 나그네가 물 한 잔 주세요 이렇게 하면 있지만, 네, 여러분들 이렇게 너무 급하게 드시지 말고 끓여도 되니까. 그래서 그래서 이제 저는 이렇게 담지만 여러분은 여러분들 그 플레이팅을 또 좀 예쁘게 해주세요. 그럼 저도 여러분들 거 보고 참고하고 이렇게 그래서 발사믹 있으면 뭐 이런 식초도 좋고요. 아니면 요즘에 이렇게 글레이즈도 많이 나오니까 좋아하시는 분들은 거기에 조금 하나 뿌리셔도 돼요. 근데 너무 과하게도 뿌리지 마시고, 네, 아무래도 오늘 비욘드 미트 버거의 맛을 좀, 이거 되게 궁금해. 이거 집에서 만들면 안 돼요? 그런데 만드셔도 돼요. 이거를 발사믹 식초를 한 병을 넣고 십분의 일 병이 나올 때까지 졸이고요. 양파는 애초에 볶기를 느큰하게 볶아야 돼요. 저처럼 이렇게 덜 볶아가지고 넣으시면 이제 더 이상 얘가 숨이 죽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 열심히 볶아가지고 해주시도록 하세요. 그래서 오늘 이 양파가 완전히 느큰하게 볶아져서 얘가 이제 이 맛으로 먹는 거예요. 그래서 양파 조금만 넣지 마시고 이게 이 맛으로 먹는 거니까, 그리고 어, 아, 나는 새콤한 발사믹이 이 비욘드 미트랑 먹으니 또 잘 어울린다 하시면 위에 조금 뿌리셔도 괜찮아요. 이렇게 하시고, 그래서 이제 저는 이렇게 담지만 여러분은 여러분들 그 플레이팅을 또 좀 예쁘게 해주세요. 그럼 저도 여러분들 거 보고 참고하고 이렇게 그래서 있으면 뭐 이런 식초도 좋고요. 아니면 요즘에 이렇게 글레이즈도 많이 나오니까 좋아하시는 분들은 거기에 조금, 네, 너무 과하게도 뿌리지 마시고, 네, 그리고 우리는 비욘드 미트라는데 버거의 맛을 좀, 이거 되게 궁금해. 이거 집에서 만들면 안 돼요? 그런데 만드셔도 돼요. 이거를 발사믹 식초를 한 병을 넣고 십분의 일 병이 나올 때까지.